오케이.
6개.
됐다!
아, 7개.
오케이.
오! 오! 8개.
차이가 얼마큼 나는 건지 잘 모르겠어. 오케이.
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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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 다들 지금, 야, 마지막 한 개의 공이 남았습니다. 이번 미션 성공할 수 있을까요? 900만 원은 남아 있습니다.
오케이.
아, 지금 딱 좋은데요? 던질 수가 없어요. 마지막 하나의 공이기 때문에.
오케이.
아! 아! 아쉽게도 100만 원은 또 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800이 남게 되겠습니다.
아.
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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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힘든 거예요. 2년 만에 쓰는 어깨예요. <laughs> 엄청나게 지금 부담감 갖고 있습니다. 바로 해서 다음 미션 넘어가겠습니다.
네, 바로 가겠습니다.
각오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다시 한번 제가 뭐 두 번 실패했지만 나머지 800 남았죠?
네. 800 남았습니다.
남았죠? 네.
남았습니다.
500까지 생각해 보겠습니다. <laughs>